저거 심하잖아. 저거 뭔데 도대체. 아니 이는 가 외국인이라 가지고 어?
소환사 한 명, 소환사가 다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가 다시 소환사
아이씨, 아이 진 뭐야 저 새끼. 적정글이로 들어가야겠죠? 우리 건. 아, 나 이거 지나가면 걸릴 것 같은데? 걸리냐? 걸리지 않을까? 살면 뭐하노 이거 씨발. 멋진 비상탈출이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? 근데 뭐 솔랭이라 사실 뭐 역전 확률이 0%라고 볼 순 없습니다. 늘. Top 차이 GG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저 새끼 진짜 미친놈이네 저거. 진정을 가능하는, 어우, 진정거는 되지 여러분들. 아, 근데 본캐에서는 좀 전판에 애들 살아온 거 봤죠? 여기서 꺼내면 큰일 나요. 아, 아니다. 진 솔랭 한 번만 해볼까? 나 늘 자랭에서만 했잖아. 솔랭에서 한번 해봐야겠다 이따가. 호진님 전판 직스입니다. 다음엔 같이 이겨요. 아, 아닙니다. 직스씨 고생했습니다. 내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. 근데 직스씨 이런 말 해도 될까? 근데 미드 저 새끼 진짜 재앙이었어요. 아, 나도 잘한 건 아닌데 진짜 미드가 그냥 재앙이었어. 씨발. 이 녀석들 외화 유출까지 해버리는 거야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야 잠깐만, 이건 좀, 야 이건, 야 이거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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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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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 근데 맞췄으면 쓸만했을 것 같아. 오케이, 와드가 박히지도 않았어요. 일단 top. 아, 근데 한 라인에 2될 것 같긴 한데 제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아니 뭐야? 아니 이봐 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1레벨 자더니 튕기기까지 하네 이놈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외국 진짜 찐 외국인인가 저놈? 내가 이해는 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외국인이라 가지고 어? 자기도 열받을 거야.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저 새끼 저게 뭐지? 맘붐 차이나라는데? 벌써 시작된 건가? 벌써 그냥 터트려버리네 그냥.
소환사 한 명이
하하, 이 새끼는 야 맘붐이 아니고 컴퓨터가 터졌는데 이거는 내가 볼 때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, 그냥 컴퓨터가 터졌는데.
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와, 이봐 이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이, 진 뭐야 저 새끼. 이 새끼 뭐 1초마다 나가지네 이 새끼. 껐다라도 켜 이 새끼야. 또 튕겼네 이 새끼. 씨. 아, 이 새끼 그냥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이 정도면 뭐 패작 아니야 이거. 씨발 말이 돼? 이 정도면 <laughs> 아니 이 새끼 뭐냐고 이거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뭐 어떻게 된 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깝다 친구야. 야, 근데 뭐 진만 어떻게 해결하면은 게임은 이길만 하지 않나? 이거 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일단 6레벨 찍었고요. 오이.
저지
아, 스마가 없었는데. 나 그때 좀 똑똑했잖아 이거. 스마 없어서 밖으로 차버리기. 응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호호. 아, 스킬 잘못 찍은 게 아니고 원래 저는 Q 2개 주곤 해요. Q가 좀 버프가 많이 돼서 jungling엔 도움이 좀 돼. 이건 천천히 해야 되는데. 아니, 너무 한 번에 들이박았어. 우리 인구가 없는데. 이 새끼 또 튕겨. 아니, 저 새끼 저 심하잖아.
게임을
저거 뭔데 도대체. 저런 건 처음 봐요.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평생 만나지도 못할 왕을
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그러니까 4대5로 이기고 있는 게 더 웃음벨이긴 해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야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내가 너무 악해진 건가? 저 새끼 일부러 껐다 켰다 하는 거 아니냐고.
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? 그러니까 이걸 abusing이라도 인정한다. 돈은 저렇게 버는 거야, 어렵게. 만약에 abusing이라면 존나 대단하다 저거. 어이구. 아니 이제 안 하네 그냥. 아니 뭐야, 브라움도 자네 이제는. <laughs> lol 대단하다.
사이즈
어? lol 대단해. 아니, 상대팀 아마 싸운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브라움도 멘탈이 시계 나갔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 봐, 이 새끼 진짜 고이트롤이야. 봐봐, 와가지고 스펠도 안 쓰고, 그죠? 이 새끼 진짜, 이 새끼 진짜야. 이 새끼는, 이 새끼 진짜 문제 있어 이거는.
적을 처치.
<clears throat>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진 킬 초? 씨발, 님들 이거 진이 킬 어떻게 먹었는데? 뭘로 먹었는데? 먹을 수가 없었잖아. <laughs> 어떻게 먹은 거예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찌어찌 영혼이라도 먹었네요. 근데 스몰도 노플이라 사실 잡으면 할만한데. 아이고 아파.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아, 저 미친 스몰더련 저 그냥 어? 미친 용가리네. 환장하겠네 저거. 하, 어렵네요 여러분들. 뭔가 막기만 하니까 잘 열리지가 않네. 이거 뭐 이악 물고 막으니까 사실은. 근데 이 판은 상대방이 브라움이 삔또 나가서 게임 안 하지 않았으면 사실 지긴 했어요. 그냥 상대방도 좀 레전드긴 함 솔직히. 씨. 그러니까 모두가 레전드임? 신종 AI 테스트 이런 건가? AI가 지금 롤을 하고 있는 거임. 이번에는 장로 이거 스몰더 거 뺐으면은 그냥 어? 장로 시원하겠는데 그죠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조심해라. 나도 장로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 <laughs> GG요. 호진 fucking strongman. 야, 이 새끼 애초에 그 받았네 님들. 뭐 탈주 같은 거. 이 지독한 새끼 이거. 진짜 개또라이 새끼입니다. 아, 그니까 진짜 간만에 봅니다. 제접 1200번 정도 했어요. 그냥 내 정신도 같이 나가버림. 리얼로다가. 이건 아니지. 영구정지 thank you. 진 브라움 리포트 교환하실. 도찐 개찐이다. 근데 진짜 브라움도 지독했어요. 닉네임 뭐야? 마요는 고슴도치. bottom이 유리한데 용안 처먹으면 져야지. 응 꺼정. <laughs> 이 진짜 이 대단한 새끼들. 브라움도 같이 신고하자고? 예? 브라움 우리 팀인데요? <laughs> 브라움 없으면 졌음. <laughs> 브라움 우리 팀임.